그의 장막으로 돌려보내고 그 300명을 머물게 하니라. 미디안 진영은 그 아래
곤고한 날에는 뒤돌아 보아라. 전도서 7장 14절 말씀. 형통한 날에는 기뻐하고 곤고한 날에는 뒤돌아 보아라. 1800년대 후반 런던의 신실하고 관대한 상인에게 한 신사가 다가갔습니다. 그 신사는 상인에게 자선 프로젝트를 위한 기부를 요청했습니다. 당시 상인은 소유한 배가 침몰함으로써 큰 손실을 본 상태였습니다. 신사는 그 사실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밑져야 본전이라는 심정으로 적은 액수라도 얻기 위해서 기부 요청을 한 것입니다. 마음속으로 생각해 둔 적정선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상인은 신사가 생각했던 것보다 10배나 많은 액수의 큰 돈을 자선 프로젝트를 위해 기부했습니다. 신사는 깜짝 놀라며 상인에게 물었습니다. “아니, 선박이 침몰해 큰 손해를 보셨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많이… 사실은 큰 기대를 하지 않았답니다. 선박의 침몰 정보가 잘못된 것입니까? 그러자 상인이 말했습니다. “그 정보는 사실입니다. 배가 침몰해 사람들이 생각한 것보다 더 큰 손실을 보았답니다. 곤고한 날이 닥치자 막막했지요. 그런데 그 사실, 배가 침몰함으로써 내 재산이 상당 부분 날아갔다는 사실이 저로 하여금 더 많은 기부를 하게 했습니다. 배가 침몰했다는 소식을 듣는 순간 내가 쌓아왔던 것들을 순식간에 빼앗길 수 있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모든 것을 빼앗기기 전에 아직 남아있는 것을 가지고서라도 청지기적인 사명을 잘 감당해야겠다고 결심했습니다. 아마도 그 상인은 형통의 때에 많은 재정을 하나님의 선한 일을 위해 드렸음이 틀림없습니다. 환난이 닥쳤을 때 상인은 현실에 분노하지 않고 형통을 주셨던 하나님을 기억하며 아직 남은 것을 보았습니다.
여전히 아직 남아있는 것에 대해 하나님께 감사했습니다. 아직 남은 그것이나마 잘 간직해 하나님께 드리려 했습니다. 상인은 곤고한 날에 되돌아본 지혜로운 사람이었습니다. 자, 하나님 나라 확장을 위해 많은 물질과 시간을 드렸다고 합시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느 날 갑자기 다양한 방면에서 어려움이 찾아왔습니다. 이런 곤고한 날이 닥치면 너무나 당혹스럽지 않겠습니까? 현실을 부정하게 되고 분노가 일어나기도 할 것입니다. 그런 순간에 우리는 어떻게 반응해야 할까요? 여기에 대해 솔로몬이 적절한 답을 한 것 같습니다. 곤고한 날에는 되돌아보라. 그렇습니다. 곤고한 날이 닥쳤을 때엔 지난 길을 되돌아봐야 합니다. 그것이 곤고한 날을 주신 하나님의 뜻입니다. 되돌아봄으로써 하나님이 그런 곤고함을 우리에게 허락하신 특별한 이유를 발견하게 됩니다. 지나온 시간을 되돌아보며 하나님이 해주신 일들을 생각할 때 우린 현재의 곤고함 자체에 함몰되지 않게 됩니다. 주신 이도 거두어 가신 이도 하나님이란 사실을 인정하게 됩니다. 이 세상에 내 것은 없고 오직 주인의 것을 관리하는 청지기만 존재한다는 사실도 다시금 깨닫게 됩니다. 인생의 황금기, 번영의 시기엔 하나님을 잊기 쉽습니다. 그분이 나의 번영과 성공을 허락해 주셨다는 사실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성공과 번영을 나의 노력에 의한 당연한 것으로 여깁니다. 청지기 의식은 사라지고 자기중심적 태도로 가득 차게 됩니다. 그래서 재정을 오직 나의 유익을 위해서만 사용합니다. 하나님께 부스러기를 드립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부스러기만 받을 분이 아닙니다. 그분은 내가 가진 전부를 요구하실 수 있는 분입니다. 우리 삶에서 간혹 곤고함을 주시는 것은 이런 사실을 일깨워 주시기 위한 하나님의 의도된 장치입니다. 곤고한 날에 우린 되돌아보아야 합니다. 아직 남아있는 것을 헤아리며 선한 청지기의 삶을 회복해야 합니다. 기도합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형통을 주신 이도 곤고함을 주신 이도 하나님이심을 인정합니다. 형통할 때에 기뻐하며 곤고한 날에 되돌아보게 해 주시옵소서. 주님, 저의 인색함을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당신의 것을 도둑질하지 않게 해 주십시오. 저는 오직 청지기일 뿐입니다. 선한 청지기의 삶을 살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내게 주신 시간, 힘, 재능, 물질 등 당신의 것을 온전히 당신에게 드릴 수 있게 해 주시옵소서. 나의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선하심을 증명할 수 있는 소중한 재료들이 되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그래서 주님의 이름이 온 열방에 넘쳐 흐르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어저께나 오늘이나 어느 때든지 영원토록 변함없는 거룩한 말씀 믿고 순종하는 이의 생명 되시며 한량없이 아름답고 기쁜 말일세. 어저께나 오늘이나 영원 무궁히 한결같은 주 예수께 찬양합니다. 세상 지나고 변할지라도 영원하신 주 예수 찬양합니다.
풍랑이는 바다 위로 걸어오시고 갈릴리의 험한 풍파 잔잔케 하고 겟세마네 동산에서 우리 위하여 눈물 짓고 기도하신 고난의 주님.
어저께나 오늘이나 영원 무궁히 한결같은 주 예수께 찬양합니다. 세상 지나고 변할지라도 영원하신 주 예수 찬양합니다. 허물 많은 베드로를 용서하시고 의심 많은 도마에게 확신 주시고 사랑하는 그의 제자 가슴에 안고 부드러운 사랑으로 품어주셨네. 어저께나 오늘이나 영원 무공이 한결같은 주 예수께 찬양합니다. 세상 지나고 변할지라도 영원하신 주 예수 찬양합니다. 엠마오로 행하시던 주님 오늘도 한결같이 우리 곁에 함께 계시고 우리들을 영접하러 다시 오실 때 변함없는 영광의 주 친히 뵈오리. 어저께나 오늘이나 영원 무공이 한결같은 주 예수께 찬양합니다. 세상 지나고 변할지라도 영원하신 주 예수 찬양합니다.